지능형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십구 인치 휠, 스포츠 패키지, wide 선루프, 전동 트렁크, 전자 계기판, 후측방 모니터, around view, steering custom, ambient 무드등, head-up display, built-in cam. 차파는 남자가 소개합니다. 지칠공 차량 준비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 남자 송우진입니다. 차량 설명입니다. 제네시스 더 뉴 지칠공 이 점 영 터보고요. AWD 등급 차량입니다. 등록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에 등록이 되었고요. 현재 주행수는 무려 만 오천삼백육십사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신차 금액이 굉장히 비쌉니다. 오천사백육십만 원입니다. 추가 옵션은 컴포트 패키지 투, driving assistant 패키지, popular 패키지, wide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헤드램프의 모습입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로 되어 있고요. 지능형 헤드램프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상시등은 두 줄로 연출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반대쪽 습기 찬 곳 없고요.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rear 램프의 모습입니다. 세련된 연출을 하고 있고요. 반대쪽도 안 나온 곳 없이 잘 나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닛 위쪽에는 흠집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깨끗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stone chip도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앞쪽에 조그맣게 stone chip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멀리서 보면 보이진 않습니다. 굉장히 잘 빠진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세련된 모습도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에어덕트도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달리기를 준비 완료된 차량 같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는 보이고 있지 않고요. 휀다 부분 고지사항 없고요. 깨끗합니다. 십구 인치 휠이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휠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미쉐린 레터링이 보이실 거예요. 신경을 많이 쓴 차량입니다. 타이어 tread는 신품입니다. 휀다 쪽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쪽에도 이처럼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진 연출을 하고 있고요. 도어 부분 고지사항 없고요. 깨끗합니다. 뒷도어 깨끗하고요.
위쪽에는 와이드 선루프를 채택을 해서 개방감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 휀다 부분입니다. 고지사항 없고요. 깨끗합니다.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 마찬가지로 휠 스크래치 보이고 있지 않고요. 타이어 tread도 새 겁니다. 리어 부분의 모습입니다. 트렁크 쪽 스크래치 없고요. 어, 너무 깨끗하고요. 세련된 모습까지 이 차량은 놓치시면 후회하실 것 같습니다. 사선에서 본 모습입니다. 문콕 단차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뒤쪽 휠 컨디션입니다. 너무 깨끗하고요. 현재 지칠공에는요, 뒷문과 앞문에 이어진 캐릭터 라인도 잘 빠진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도어 흠집 없고요. 앞에 휀다 흠집 없습니다. 이 차량은 비대면으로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멀리 안 오셔도 됩니다. 그만큼 좋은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현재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Moving ambient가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팔걸이 쪽 흠집 없고요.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천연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시트 자체도 고급진 연출을 하고 있는데요. 흠집 없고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허벅지 받침, 전동 시트, 요추 받침 모두 가능하고요. 계기판 밝기 조절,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이 되어 있고요. 이처럼 내 체형에 맞게끔 설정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현재 주행수는 만 오천삼백육십칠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사용 흔적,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ambient 무드등은 총 백만 원에 시공을 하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신경을 많이 쓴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은은한 ambient가 따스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시동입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현재 이 차량은 파플러 패키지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쓰리디 클러스터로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오늘 최고기온은 십이 도예요.
위쪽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없는 게 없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와처럼 되어 있습니다. 사물 확인하시기 굉장히 편하고요. 스티어링 휠의 모습입니다. 스티어링 휠의 모습입니다. 이처럼 커스텀을 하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 시공비만 백만 원 주셨다고 하십니다. 그만큼 애착이 가지신 걸 느끼실 거예요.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가능하고요. 즐겨찾기 버튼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엔 트립 컴퓨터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합니다. 즉 반자율 주행 모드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글라스터의 메뉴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나침반, 차량 정보, 누적 정보 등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래픽이 쓰리디로 되어 있어서 직관적이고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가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하이패스 삽입구는 이쪽에 안쪽에다가 꽂으시면 되십니다. 에스오에스 버튼 기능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음성 단축키가 되어 있습니다. 유용하니까요. 잘 숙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위쪽에는 빌트인 캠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캠은 시동을 끄신 후 열두 시간까지 장시간 녹화가 가능합니다. 위쪽에는 와이드 선루프 버튼이 되어 있는데요. 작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잡소음 없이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내비게이션의 모습인데요. 내비게이션은 조금 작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가 옵션인 surround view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가능한 장점이 있고요. 위쪽에 터치 잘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메뉴를 들어오시면 폰 프로젝션 가능하고요. 안드로이드 카플레이어, 애플 카플레이어 모두 가능하시고요. 빌트인 캠 단축 아이콘과 발레 모드가 지원됩니다. 뒤쪽에는 미디어에 관한 아이콘이 있고요. 차량 설정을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량 설정은 이처럼 심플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Connected 서비스도 받으실 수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블루투스 기능도 가능합니다. 차량 설정으로 잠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차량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아이콘이 이처럼 생성이 됩니다. 주행 편의, 스마트 크루즈 응답성, 전방 안전, 운전자 부주의 경고, 차로 안전, 후측방 안전, 주차 안전 기능이 너무나 빼곡하게 채워진 모습이고요. 이 왼쪽에 보시면 실내에 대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자 보조, 드라이브 모드, Active Sound Design, 에이치유디, 글라스터 공조 시트, 라이트, 도어 등 이쪽에서 모든 걸 선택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조금만 숙지하시면 굉장히 편하시니까요. 꼭 숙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버튼 시동키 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에는 각종 단축키가 자리 잡고 있고요. 핸들 열선도 일 단계, 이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공기청정 기능도 가능하고요. 듀얼 에어컨 공조기의 모습인데요. 이처럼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모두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스마트 키의 모습이고요. 아래쪽에는 십이 볼트 아울렛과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단자, 무선 충전 단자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의 모습도 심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실 수 있는 다이얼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Stop and go 기능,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auto hold, view 버튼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알루미늄 재질과 이, 이 색상의 조화가 큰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여성분들도 굉장히 좋아할 차량인데요. 반려자가 있다면 이 차량을 선물해 주시는 것도 어떨까 싶습니다. 시트 컨디션은 굉장히 좋고요. 흠집 사용감 전혀 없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Walk-in device 장착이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커스텀, 어우, 이처럼 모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도어 트림의 모습입니다. 사용감 없고요. ambient 무드 등도 이처럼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 삼 단계로 이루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팔걸이 쪽 깨끗합니다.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상태 또한 좋고요. 찢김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지 않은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약간의 흠집이 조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 외에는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Legroom에는 닿고 있지 않습니다. Walk-in device가 되어 있어서 앞 자리와 타협을 조금 보시면 굉장히 널찍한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다소 조금 부족하긴 합니다. 하지만 여성 운전자분이 운전하시고 아이 통학용으로는 안성맞춤인 차량 같습니다. 이 차량은 달리기 위해서 준비한 차량이잖아요. 굉장히 고성능이고요. 따라올 수가 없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어, 매력 있는 지칠공 뒤쪽으로 이어가겠습니다. 트렁크 개폐 버튼은 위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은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 트렁크 부분은요, 사용감이 전혀 없습니다. 그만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각종 수납할 수 있는 공간과 타이어 응급 키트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삼각대도 있고요. 안쪽에는 깨끗합니다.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었고요. 실내, 실외 영상이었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하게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너무 마음에 들지 않나요? 전 이 차량에 쏙 빠져버렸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쉬운 점은 없었던 모습입니다. 이 차량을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차량은 넉넉한 품질 보증이 자랑입니다. 오 년에 십만까지니 굉장히 넉넉한 warranty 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세련된 red body의 모습과 실내에는 화사함이 돋보여지는 화이트 시트의 조화, 굉장히 이상적이었고요. 그리고 파플러 패키지, 와이드 선루프, 추가 편의 장치를 굉장히 선택을 많이 하신 차량입니다. Moving ambient 시공했고요. 핸들기아 노브 커스텀까지 했습니다. 이 비용만 이백만 원 상당입니다. 추가 시공하여 아쉬운 점이 없는 지칠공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사천삼백구십만 원입니다. 좋은 차는 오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마음에 쏙 드셨다면 문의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